울루프 실 가운데서부터 실을 꺼내서 사용해주세요. 먼저 편하신 방법으로 매듭 만들어주세요. 시작 매듭 준비해 주시고요. 사슬 10개 바늘등을 안으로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10개의 사슬 만들어줬어요. 사슬을 뒤로 돌리면 볼록볼록 코산이 보이죠? 이렇게 코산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터니시안은 첫 번째는 생략하고 두 번째 코부터 떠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코산에 걸어서 터니시안 rib stitch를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코산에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오세요. 이렇게 여기 지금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이 이 단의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실을 길게 빼주면 높이가 길어지고 짧게 빼주면 짧아지고 이렇게 해서 조절하실 수 있어요. 다음 코산에 길이가 같도록 유지하면서 마지막 코산까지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1단에서 코산을 주어서 쭉 왔어요. 이제 이번에는 돌아가야죠. 돌아갈 때는 바늘에 실 한번 걸어서 한 개 빼주고, 처음에만 이렇게 한 개 빼준 다음에 이제 두 개씩 빼주는 건데, 이때 돌아갈 때 내 바늘에 걸린 이 실의 길이를 길게 빼주면 여기 돌아가는 가로 폭 이게 넓어지고 짧게 해주면 좁아지겠죠. 높이와 같아요. 이것도 저는 이렇게 그냥 많이 빼지 않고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돌아갈게요. 자, 이제부터는 rib stitch를 올라갈 거예요. rib stitch를 올라갈 때는 첫 번째 걸고 실 걸고 나와서 두 번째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들어가서 걸고 나와요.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실의 높이가 단의 높이. 자, 걸어서 나와서 높이 맞춰주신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 아니고 왼쪽에서 여기 들어서 넣고 걸고 나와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걸고 나왔죠. 두 번째는 왼쪽에서 여기 코 끝으로 실을 들어서 머리를 밀어 넣고 실 걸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반복이에요. 또 걸고 나와서 다음은 왼쪽에서 코로 머리 들고 걸고 나와요. 또 나와서 여기 보세요. 얘를 이렇게 들어서 넣고 걸고 나와요. 자, 마지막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일자코 있죠? 이 일자코랑 옆으로 돌렸을 때 여기 사슴 모양처럼 생긴 여기 옆으로 대각선으로 누워있는 요 실까지 같이 일자코랑 대각선으로 누운 실 같이 걸어서 빼주세요. 일자코랑 옆에 대각선 실까지 같이 걸어서 실 걸고 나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단 이렇게 걸렸죠? 이제 돌아갈 때는 똑같이 한 개 다음에 두 개씩 돌아갑니다. 실 걸고 한 개, 또 실 걸고 두 개, 또 실 걸고 두 개, 끝까지 두 개.
자, 걸고 나와서 이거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일자랑 일자랑 옆에 대각선으로 누운 거 같이, 일자랑 대각선 같이 그리고 나와서 네, 걸어서 한 번, 그리고 걸어서 두 번, 두 개, 두 개씩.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단의 높이가 되는 만큼 잡아주시고 첫 번째 일자코에 오른쪽에서 들어가서 걸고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자코는 왼쪽에서 여기 코 바늘로 실을 들고 머리를 넣어요. 요렇게. 다시 오른쪽에서 들어가서 실 걸고 나오기. 또 여기는 왼쪽에서 여기 코 뾰족한 부분으로 실을 걸어서 들으면서 머리 넣어요. 이렇게. 자, 걸고 나오고 여기는 이렇게. 자, 마지막은 일자랑 옆에 있는 대각선까지 같이 걸고 나와서 다시 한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여기 ribstitch가 나오고 있어요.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자, 마지막 단에 마지막까지 이렇게 빼주고 이제 그러고 나서 여기에 다른 색깔의 실을 연결해 주세요. 자, 지금 여기 꽁지실이 나오고 있는 여기 속, 여기 안으로 지금 이 실이 나오고 있죠? 다른 색깔의 실을 이렇게 빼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바늘에 걸어주시고 콩지실 두 개는 같이 잡고 떠주시면 같이 숨겨져요. 아니면 뭐 뒤에서 돗바늘로 숨겨주셔도 돼요. 이렇게 단의 높이만큼 빼주신 다음 계속해서 똑같이 ribstitch, 이때 숨기는 건 같이 뜰 때 이 실 떠야 하잖아요. 이 실을 같이 가운데 놓고 걸어서 올라가고 이제 이렇게 빼고 그리고 또 이 실 가운데 사이에 껴가지고 실 걸고 나오고 또 다음 실 걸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뜨시면 이렇게 속에서 숨겨지거든요. 이렇게 뜨셔도 되고 아니면 다 뜨고 나서 뒤에서 숨겨주셔도 돼요. 이렇게 걸렸으면 또 한 번 빼고 두 번씩, 그다음에 두 개씩 이렇게 계속해서 ribstitch로 끝까지 이렇게 이제 뜨고 나서 여기를 연결해 줄 건데요. 먼저 여기 처음에 떴던 여기 첫 번째 매듭 이거를 풀어주세요. 여기 매듭을 먼저 지금 이거 풀어주는데 지금 이게 방금 요게 지금 첫 번째 사슬, 그 다음 두 번째 사슬이거든요. 여기 두 번째 사슬에 다시 연결해 줘야 돼요. 그거 기억해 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 두 번째 사슬 여기에요. 자, 이제 빼서 이렇게 매듭에 여기 묶여 있는 부분까지 빼주세요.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서 여기 두 번째 사슬 여기 아래로 바늘 넣고 그 실을 빼서 다시 사슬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좀 전에 풀어준 그 매듭이 없어서 더 깔끔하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방금 뺐죠? 빼면 이 실, 그러니까 요 실이 나오고 있는 여기 구멍으로 이 실을 다시 이렇게 빼줄 거예요. 그럼 여기로 실이 들어와야겠죠? 근데 보시면 이쪽 반코 말고 반대쪽 반코가 이렇게 위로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 반코도 마찬가지로 바늘에 걸어서 이 실이 이 반코 아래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속으로 쭉 숨겨주세요. 이렇게 사슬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아까 여기에 묶여져 있었던 매듭이 없어지니까 훨씬 더 매끄럽게 연결이 되죠. 이렇게 항상 다른 거 마무리 하실 때도 이렇게 매듭 풀어가지고 사슬 다시 연결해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마무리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코마금을 하면서 여기에 같이 연결을 해서 막아줄 거예요. 자, 이제 처음에 사슬을 1, 2, 3, 4, 5, 6, 7, 8, 9, 10, 10개 떠줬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그때 10번째까지 뜨고서 첫 번째 코산 건너뛰고 두 번째 코산부터 걸어서 tunisian ribstitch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둥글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아래로 여기 다른 반대편 고리 가지고 와서 바늘에 걸고 이제 연결을 합니다. 이 실은 이렇게 여기 내가 만드는 편물 아래로 실 놓으시고, 자, 똑같이 이제 ribstitch 하는 것처럼 첫 번째 걸고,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첫 번째부터 1, 2, 3, 4, 5, 6, 7, 8, 9, 9개의 코에 걸을 거고, 여기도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에 걸을 거예요. 자, 여기 사슬을 여기 사슬 이렇게 있잖아요. 이 사슬 아래로, 그러니까 사슬을 줍는 거예요. 이 사슬 안으로 바늘 넣어서 이거 실 걸고 나와요. 뺄 때는 약간 이렇게 돌리면서 빼주시면 바늘이 실에 걸리지 않고 잘 나와요. 그리고 그대로 바늘에 걸린 실까지 다 이렇게, 그럼 코막음 되면서 실 나와요. 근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 사슬 모양의 크기를 이렇게 똑같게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지금 좀 여기 너무 많이 나와서 저 다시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첫 번째 코에 걸고 반대편에도 두 번째 여기 사슬 여기 아래 넣어서 실 걸었죠? 그대로 나와서 실을 다 빼줍니다. 요렇게. 자, 그 다음 그 옆에 ribstitch 할 때랑 똑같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일자코에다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쪽에서 들어가잖아요. 이쪽에서 실 들어서 머리 넣고 나왔어요. 그럼 또 그 옆에 있는, 그러니까 세 번째 사슬이 되겠죠? 세 번째 사슬 아래로 바늘 넣어서 실 걸고 나와요. 그리고 빼주세요. 이렇게 연결되고 있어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음 사슬 아래로 넣고 실 바늘에 걸어서 그대로 나오죠? 빼고 빼고. 자, 또 그 다음 그 옆에 또 다시 이렇게 들고 머리 넣어서 사슬, 이거죠? 다음 사슬 이렇게 사슬 같이 주워가는 거예요. 사슬 주워서 실 아래에서 걸고 그대로 빼서 또 빼서 또 빼서, 그리고 또 그 옆에 실 걸고 사슬 줍고 실 걸고 나와서 빼고 빼고, 또 옆에 코 사슬 줍고 실 걸어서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요렇게 마무리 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금 코마금 하면서 만들어지는 요 사슬의 크기가 너무 크고 작고 너무 크고 작고 그러면 좀 지저분할 수 있겠죠? 이렇게 같은 크기로, 되도록 같은 크기로 나오게 신경 써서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은 똑같이 이렇게 사슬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요 일자코하고 옆에서 봤을 때 대각선, 일자코, 대각선 두 개 넣고 마지막 사슬 주고 이제 걸어서 돌리면서 빼면 빼기가 수월해요. 짠! 자, 이렇게 이 정도 여유롭게 실 잘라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고 나서 이제 여기 반절이 여기가 가운데잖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사슬 모양 있고 여기 있고, 이제 이거랑 같은 실 여기로 같은 사슬을 한번 덮어서 연결해 주도록 할 건데, 여기 바로 여기 중간 바로 옆에 있는 이 사슬에 한번 이 실을 넣고 빼서 연결해 줄 거예요. 이 사슬에 이 실을 한번 빼서 얘랑 얘를 이렇게 다시 한번 튼튼하게 연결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사슬로 요 실처럼 이렇게 들어가서 실 걸고 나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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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란색으로 이렇게 빼서 여기 지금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 지금 사슬, 여기 사슬처럼 똑같이 마무리. 여기 나오고 있죠? 들어갔으니까 얘를 이렇게 그럼 여기 가운데로 넣어야겠죠? 여기 가운데 넣고 이거 실 바늘에 걸어서 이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쳐서 얘를 이렇게 빼주면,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속에서는 쭉 넣어서 여기 있잖아요, 실. 저 홈에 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속으로 이렇게 너무 당겨졌으면 이렇게 다시 좀 빼서 모양 잡아주시고, 이렇게 뺐잖아요. 이렇게 뺐는데 이렇게 해도 깔끔하지만 여기는 이 노란색도 덮고 싶다. 그러면 요 실로 요 사슬을 같이 여기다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이 사슬 안으로 이 바늘을 넣어요. 이 사슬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빼서 여기 반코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제 나머지 반코도 같이 이제 이 실이 나오고 있는 곳, 요 실 아래로, 이 실 아래로, 안으로 저는 그냥 같이 쭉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거는 그대로 계속 쭉 넣어서 숨겨주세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이제 한 볼씩 사용해서 두 볼 들어갔거든요. 한쪽당 한 볼씩. 이제 여기에서 실을 추가해가지고 두 볼씩 해서 길이 늘려서 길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계속 ribstitch 쭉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배색할 때만 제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실 연결해가지고 똑같이 쭉 이렇게 뜨시면 되니까 어려운 건 없이 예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